자, 3과 본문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 한번 보도록 하죠. 본문 첫 번째 부분입니다. 일단은 들어보도록 합니다.
Do-it-yourself fashion. We all have fashion problems now and then. You may have a lot of clothes, but sometimes you feel that you have nothing to wear. You think your clothes are old-fashioned and boring. What can you do? Do it yourself. DIY fashion can be your solution. DIY fashion means that you make your fashion items yourself.
자, doing yourself fashion입니다. 제목은 doing yourself, 해라, 네 스스로, 자기 스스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DIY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들어봤어요? DIY라고 이게 자기 스스로 하는 거예요. DIY 공예. 그럼 자기 스스로 뭐 가구 같은 거 만들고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겁니다. 자, 패션이 자기가 옷 만드는 거예요. We all have fashion problems now and then. 자, 누가 우리는 모두 have 가지고 있대요. 뭘 가지고 있어요? Fashion problems, 패션 문제를 가지고 있대요. Now and then. 과거, 지금이나 옛날이나, 그러니까 이제나 저제나 우리는 패션 문제가 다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옷장에 옷은 가득한데 아, 오늘 입을 게 없어 이런 때 있죠? 자, 물론 여러분들은 학생이니까 이제 교복을 입어야 되지만은 이제 교복 말고 사복 입고 밖에 나갈 때 아, 이것도 오래된 것 같고 이것도 멋이 없는 것 같고 이런 고민을 할 때 있습니다. You may have a lot of clothes. 자, may라는 말 있어요. 자, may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첫 번째 대표적인 게 뭐뭐일지도 모른다 이런 뜻이 있고요. 뭐뭐일지도 모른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뭐 해도 된다 이런 뜻도 있어요. 뭐뭐 해도 된다. 그 다음에 또 may는 뭐뭐이길 바래 이런 뜻도 있어요. 뭐뭐이길 바란다 뭐 이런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자, 너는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런 얘기예요. 뭐뭐일지도 모른다로 쓰였겠네. 그쵸? 넌 갖고 있을지도 몰라. 뭘? Lot of clothes, 많은 옷들을. 자, cloth 그러면 옷감, 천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clothes에 es가 붙어요. 그러면 이게 옷이 됩니다. 옷. 그러니까 복수를 썼고요. clothes. 그러니까 많은 옷이 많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sometimes 때때로 누가 you가 뭐 합니까? feel 느낍니다. 뭘 느껴요? that 이하를 느껴요. that은 여기서 뭡니까? 자, 주어하고 동사를 이끄는 절이죠. 접속사 that이죠. 자, 접속사 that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자, 우리 목적어 자리에요. 자, 머리 목적어라고 했죠. 멀은 목적어입니다. 목적어 자리에 뭐밖에 못 온다고 했어요? 명사밖에 못 온다고 했어요. 그쵸? 명사 말고 다른 건 못 온다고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은 I think, 예를 들어서 누가 I love him, 내가 걔를 사랑해. 그럼 누가 내가 뭐예요? 사랑해. 뭘? 걔를. 자, 목적어 명사 제대로 왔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I think 난 누가 내가 뭐예요? 생각해요. 뭘 생각해? 이 뭘 자리에? 그래서 he is crazy. 그럼 무슨 뜻이에요? 나는 걔가 미쳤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 전체가 목적어잖아요. 그래 안 그래? 누가 내가 뭐에 생각해 뭘 he's crazy를 생각한다는 얘기죠. 그럴 경우 이게 목적 역할을 했어요. 이게 무슨 절이다? 명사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무슨 얘기인지? 절은 뭐라고 했어요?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 형태가 절이라고 했죠. 이 안에 보면은 he 주어죠. is 동사죠. 절이에요. 절인데 무슨 역할을 했어요? 뭘 역할을 했습니까? 목적 역할을 했어요. 목적절 혹은 명사절이라고 하고 이런 절을 이끌 때에는 앞에 that을 갖다 붙여줄 수 있습니다. 물론 생략도 가능하고요. 이 that을 뭐라고 한다? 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라고 합니다. 이해 가십니까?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에요. 자, that 이하의 것, that이 절을 이끌고 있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끌고 가는 거야. 근데 이 생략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다시 우리 화면으로 그 책으로 들어와서 보시면은 누가 you가요. 뭐 해요? 느낀대. 뭘 느껴? You have nothing to wear를 느끼는 거예요. 이게 머리예요. 목적어예요. 그쵸? 이 문장 you have subject verb인 이 절을 이끄는 that이 뭐다? 이게 바로 접속사 that이라는 얘기입니다. 이해 가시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유리? 자, you have nothing. 자, 없대요. To wear. 자, 입을 게 없다라고 느낀다는 얘기인데, nothing, 없다. 그쵸? 뭘 입을 것이 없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뭐뭐 thing이나 뭐 something, nothing, anything 혹은 뭐뭐 body, somebody, anybody, nobody, 뭐뭐 one, someone, anyone, no one 이런 것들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면은 to부정사가 보통 형용사용법을 뒤에서 꾸며줍니다. 입을 머시기. 예를 들어서 흔히 많이 나오는 게 있잖아요. something to drink 뭐예요? 무언가인데 뭐 마실 어떤 거잖아요. 그치? 이런 식으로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이 되겠죠. 명사 꾸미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you think 누가 네가요 뭐 해요? 생각한대. 뭘 생각해? 이거를 생각하는 거죠? Your clothes는 주어죠. 네 옷이 아 동사죠. 절이에요. 네 옷이 old fashioned 오래됐고 and boring 지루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목적어 자리죠. 목적절이에요. 명사절이네. 뭐가 생략됐어요? that이 생략된 거죠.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죠. 그쵸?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네 옷은 old fashioned하고 boring 하다는 얘기예요. 자, 감정 나타내는 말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왔죠. 여러 번 등장합니다. 수능에도 많이 나타나고요. 감정 나타내는 말. 자, excite 되게 많이 하죠. 자, excite, exhaust, interest, exhaust, amazing, amaze, amuse, interest, Surprise, 또 여기 나온 bore, 그쵸? 이런 것들 등등은 사람하고 쓰면은 pp가 온다겠죠? 사물이나 사건하고 쓰면은 ing가 온다겠어요. 그쵸? 굉장히 많이 자동으로 나오죠? 보세요. Your clothes가 옷이죠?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니까 boring이에요. 그러니까 bored라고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어법 문제 주의해야겠죠? 자, what can you do? 뭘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옷도 막 오래되고 막 좀 옷이 막 지루하고 그래 질렸어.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Do it yourself, DIY fashion이요. 이 do it yourself fashion이 can be 될 수 있대요. 뭐가? Your solution. 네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Solution 하면 해결책 이런 뜻이죠. 네 해결책이 될 수 있대요. 누가? DIY 패션은 뭐 해요? 의미한대요. 뭘? That 이하를 의미하겠죠? You 주어 make 동사 절이네요. 이 절을 의미한다니까 이게 바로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이 되겠죠. 그쵸? 자, 그 that은 여기 접속사니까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쵸? DIY 패션 의미하는데 뭘? You가 make 한다고 your fashion item을 yourself, 네 스스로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무슨 얘기인지? 자, 얘는 오형식 문형이네요. 한번 봅시다. 치현이 고개 들고. 자, 누가? You가 뭐 해요? 만들어요. 뭘? Your fashion item을 어떻게? 네 스스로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쵸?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What does DIY fashion mean? 이게 무슨 뜻입니까? DIY fashion은 뭘 의미해요? 누가? DIY fashion이죠. 하나로 줄이면 뭐예요? 대신 쓰면 it. 뭐 합니까? Means 의미합니다. 뭘? That 뭐예요? You make 쓰면 되잖아요. 그치? You make your fashion items yourself 쓰면 되겠죠? 이것을 의미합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이해 가십니까? 자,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거 봅시다. 두 번째 한번 들어봅시다.
DIY fashion is good in many ways. First, you don't have to spend a lot of money on new clothes. Second, you can have a one and only fashion item. Third, it is good for the environment because you don't throw away your old clothes. Just be creative and make your own style. Here are some examples.
자, DIY fashion은요, 이거는 is, be는 다라고 했어요. 뭡니까? 그 좋대요. 이 좋은 거 눈성했으니까 주격보어네. In many ways는 많은 방면, 여러 면에서 이런 뜻, 여러 면에서 이런 뜻입니다. 여러 면에서 아주 좋다는 얘기예요. First, 우선 you don't have to. 자, don't have to는 뭐랑 같습니까? 뭐 할 필요 없다니까 don't need to랑 똑같아요. 할 필요가 없다. 이거랑 같이 쓸 수 있습니다. 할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이런 뜻이에요.
뭐시기 할 필요가 없다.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있는 거니까 you don't have to 뭐 할 필요 없어요. Spend 쓸 필요 없대요. A lot of money 많은 돈을 어디에다가 on 전치사 on 썼습니다. New clothes에다가 돈을 많이 쓸 필요가 없대요. Spend라는 거는 뭐 쓰는 건데요. 보통 이거 다음에 돈이나 시간이 나옵니다. 돈이나 시간 쓰는 거예요. 그리고 on 뭐시기 하면 어디에 쓴다 이런 얘기입니다. Second, 두 번째로는 you can have 너는 가질 수 있대요. 뭘? One 하나 and only 유일한 패션 아이템을. 자, 셀 수 있는 거 하나니까 아이템 단수가 왔어요. 그쵸? One and only fashion 유일무이. 그쵸? 유일하게 하나뿐이나 패션 아이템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똑같은 옷을 샀어도 조금씩 바꾸면은 서로 똑같이 바꿀 수도 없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유일무이의 패션 아이템을 가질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Third, 세 번째로는 it is good, 좋대요. 뭐에 좋아? For 뭐한테 좋은 거야? The environment, 환경에 좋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because 다음에 뭐가 와요? 우리가 because 다음에는 그쵸, 절이 오죠. 그 다음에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가 온다고 했어요. 그쵸? 잘하고 있습니다. 자, you don't throw away 동사 왔죠. 절이 왔네요. 그쵸? 네가 throw away 하면 throw 원래 던지다거든요. away는 멀리 떨어진 거니까 버리다입니다. 이건. 그러니까 you don't throw away니까 네가 안 버린다는 얘기예요. Your old clothes. 옛날 오래된 옷을 버리지 않기 때문에 환경에 좋다는 얘기예요. 옷 버리면 다 환경 오염이 되는 거잖아. 그쵸? Just be creative. 단지 be creative. 창의적으로 해보세요. 이런 얘기예요. 자, 먹어라! 영어로 뭐예요? Eat 하면 돼. 동사 원형 쓰면 되겠지? 그치? 자, 행복해라! 이건 뭐예요? 행복하다가 영어로 뭐야? Be happy인데, 그쵸? 행복해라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다고 했지? Be니까 be happy 하면 행복해라 이런 얘기라고. Be creative는 창의적으로 되라 이런 얘기예요. creative가 창의적인이니까. 알겠죠? 형용사니까 명령문인데 be가 온 겁니다. 자, 우리가 이런 게 있어요. 명령문이 오고 영어에서 명령문이 온 다음에 뒤에 and 뭐시기 오잖아? 그럼 아, 이거는 그 항목은 아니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명령문 and는 뭐시기 해라. 이 상황은 아니야. 그러면 뭐시기 할 것이다 이런 뜻이고요. 명령문 다음에 or가 오잖아요. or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뭐시기 해라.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바뀌어요. 뜻이 그렇지 않으면 뭐시기 할 것이다 이런 뜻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창의적으로 해라. 그러면 만들 것이다가 아니라 창의적으로 하시고 자, make 만드세요. Your own style. 네 스타일을 만드세요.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명령문, 명령문 이런 거 뭐라고 한다? 명령, 명령 나왔으니까 병렬 구문이겠네. 그치? 창의적이세요. 그리고 만들어 보세요. 이런 얘기라고. Here are some examples. 저기 예시가 좀 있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examples가 복수를 썼으니까 이게 are가 왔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러면은 why is DIY fashion good?
Why is DIY fashion good for the environment? 왜 DIY 패션이 좋니, 환경에.
Because
자, why를 했으니까 because 뭐가
Because you don't
you가 don't throw away.
throw away your
그쵸? 버리지 않기 때문에 뭐를요? Your old clothes 뭐 하면 되겠죠. 그쵸? 옛날 옷을 버리지 않기 때문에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세 번째 거 봅니다. 자, 한번 들어볼까요?
Spray paint is great for DIY fashion. You can use it on almost anything. Pants, bags, and shoes. Let's make a one and only t-shirt with it. You need a t-shirt, a pen, a piece of paper, scissors, a piece of cardboard, spray paint.
자, 스프레이, 뿌려, 스프레이 페인트, 이렇게 치 뿌리는 거 있죠. 라카라고 흔히 뭐 얘기하는, 그쵸? 스프레이 페인트는 is great, 좋대요. 뭐에 DIY 패션이 좋습니다. You can use it. 자, it가 가리키는 말을 본문에 찾아 쓰시오. 뭡니까? 스프레이 페인트가 되겠죠. 그쵸? 스프레이 페인트를 쓸 수 있습니다. On almost 어디에다가 anything pants, anything 어떤 거든지 다 쓸 수 있대요. 바지든 가방이든 shoes, 신발이든 뿌리는 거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Let's, 자, let's는 뭐의 줄임말이겠어요? Let us의 줄임말이에요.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입니다. Let's make 동사 원형 맞죠? 뭐시기 합시다 이런 뜻이지? Let us니까 만들어 봅시다. A one and only t-shirt with it. 자, 이걸 가지고 it를 가지고 it은 뭡니까? 스프레이 페인트를 가리키는 거겠죠. 스프레이 페인트를 가지고 one and only t-shirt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런 얘기예요. You need 뭐가 필요합니까? A t-shirt 필요하죠. A pen, 펜 필요하고 a piece of paper. 자, 종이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셀 수 없으니까 a piece of 이렇게 셉니다. Scissors, 가위는 두 짝이니까 복수를 써요. Scissors, 그쵸? Cardboard, 이거 널판지 그 판때 그 뭐야 그 뭐라고 해야 돼? 그 도화지 뭐 이런 거 그런 건데 이거는 셀 수 없어요. 왜냐하면 선생님 한 장 두 장 못 세요. 근데 자, A4 사이즈 한 장이면은 한 장이라고 하죠. 근데 만약에 A5로 두 장 나누면은 두 장이 돼버렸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한 장일 수도 있지만 반 자르면 두 장이 돼요. 또 자르면 네 장이 되죠. 네 장이 됐다고 해서 종이가 아니에요? 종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르기 나름에서 이거는 셀 수 없다고 보는 거여서 한 조각 이렇게 합니다. Piece of 한 조각으로 세요. 스프레이 페인트, 그 스프레이 페인트가 필요하대요. 이걸 가지고 옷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자, 네 번째 거 들어볼까요?
Steps 1. Draw a shape on the paper and cut it out. 2. Put your t-shirt on the table and put the cardboard into the t-shirt. 3. Place the shape on the t-shirt.
자, steps는 단계, 뭐 순서 이런 뜻이에요. Draw, 그려라. 뭘 그려요? A shape, 모양을 그려라. 어디에다? On the paper, 종이 위에다가. And cut it out, 잘라내라 이런 얘기죠. 자, cut out, 뭐 도려내다 이런 뜻인데 이어동사예요. 이어동사입니다. 이어동사. 자, 두 개의 단어가 하나의 동사예요. 따라서 이어동사는 뭐라겠습니까? 자, 목적어가 머리 명사인 경우에는 이 사이에 올 수도 있고요. 뒤에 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건 둘 다 가능합니다. 대명사인 경우에는 반드시 사이에만 오고 뒤에는 올 수 없다고 했죠. 자, 이게 이제 목적어의 위치라고 했습니다. 이어동사. 예를 들어서 cut it out 했는데, 자, 봅시다. Cut the shape out 돼요, 안 돼요? The shape는 명사니까 되죠? 오케이입니다. 자, cut out the shape 돼요, 안 돼요? 됩니다. 지금 명사죠. 명사는 사이에 와도 되고 뒤에 와도 된다고 했어요. 자, 대명사 cut it out 돼요, 안 돼요? 되죠. 대명사 사이에 오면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cut out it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대명사는 뒤에 올 수 없다고 했어요. 이거 위치예요. 되게 중요한 거니까 잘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 put your t-shirt on the table. 자, 네 티셔츠를 놓으래요. 어디에다가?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다가. And 그리고 put 놓으래요. 뭐를요? The cardboard를 into the t-shirt, 티셔츠에 놓으란 얘기예요. 자, 여기서 put on은 이어동사가 아닙니다. 얘는 전치사에 on the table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쵸? 놔라. 뭘? 티셔츠를. 전치사 명사, 그러니까 위치를 나타내는 부사구죠. 그쵸? 이건 이어동사가 아닌 거예요. Put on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아닙니다. 자, place 두세요. The shape를요. 그 모양을 어디, 이거 이어동사예요? 아니면은 그냥 전치사구예요? 놓으세요. 뭘? The shape을 어디에? 티셔츠 위에. 이렇게 전치사구죠? 이것도 이어동사가 아닌 겁니다. 오케이? 자, 무슨 얘기 이해 가요? 잘 안 가는 것 같은데? 자, 무슨 얘기냐면은, 자, 화면을 딴 걸 열어 설명해 줄게. 보세요. Put on your seatbelt 이런 말이 있다고 봅시다. 안전띠 하세요 이런 뜻인데 put on은 입다 뭐 이런 뜻이 있어요. 입다라는 뜻이 있어요. 입으세요 뭘? Your seatbelt를 안전띠 하세요 이런 뜻이라고. 이해 가니 무슨 얘기지? 이땐 이어동사야 아니야?
Put on 이어동사예요. 그쵸? 이게 이어동사는 두 개의 말이 묶여서 하나의 동사가 되는 게 이어동사예요. Take 하면 뭡니까? 뭐 취하다 이런 뜻인데 take off 그런 뭐예요? 벗다잖아. 그치? 이륙하다. 두 개의 말이 하나의 또 다른 뜻을 만들어냈지. 이런 게 이어동사라고. 이어, two word. 응. 자, 그러니까 이건 입다예요. 근데 put the pen on the table. 이건 뭐예요? 봅시다. 그러면은 자, put on 입어라. 펜을 입어라. 테이블 말 돼, 안 돼? 안 되지. 이건 뭐야? put 놔라. 이건 두다. 뭘? 펜을 어디에? on the table 이렇게 걸리는 거잖아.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on your seatbelt가 아닌 거야. 이건 put on your seatbelt고, 그쵸? 이건 on the table에 걸리는 거라고. 이럴 때 얘는 이어동사지만 얘는 이어동사가 아닌 얘가 동사고 얘는 그냥 전치사구란 얘기인 거라고. 알겠습니까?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다시 책을 보면은 자, cut it out. cut out은 이어동사예요. 뒤에 뭐 없잖아, 그치? 근데 이것도 put on이 있어요? 그럼 볼게. 입어라, 티셔츠를 입어라, 테이블 말 안 되지? 놔라, 뭘, your 티셔츠를 어디에 on the table에 전치사구, 그치? 놔라, 뭘 the cardboard를 into the t-shirt에 그 adverb, 그쵸? 두어라, 뭐를 shape를 on the t-shirt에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 가십니까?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다음 번 보겠습니다. 네 번째 스텝입니다.
4. Spray around the shape. 5. After about 15 minutes, take off the shape.
자, 4는요. 인사 좀 그만했으면 좋겠네. 자, 스프레이 뿌려라. Around 뭐뭐 주위에 the shape. Shape 그 모양 주위에 뿌리래요. After 뭐뭐 후에죠. About은 무슨 뜻 여기서는? 대략. 그쵸? About은 뭐뭐에 대하여라는 뜻도 있고 대략도 있어요. 자, 대략 15분 후에 take off. 이렇게 벗다 혹은 벗겨내다 뭐 치우다 이런 뜻도 있겠죠? 벗겨내래요. 뭐를 the shape를 벗겨내라는 얘기인 거죠. 자, 지금 종이에서 이 모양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거 도려내라고 했지? 도려내요. 그 다음에 티셔츠 위에 이 도려낸 걸 올려놓고 칠하면 이렇게 모양이 되잖아. 그치? 이해 가지 무슨 얘기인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what do you need? 무엇이 필요합니까? To make 만들기 위해 뭐를 spray painted 만들기 위해 뭐가 필요합니까? 누가? 누가? You는 뭐합니까? 필요합니다. Need 뭘 쭉 쓰면 되겠지. 그치? 이걸 필요로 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이런 말이 있다고 봐봐요. 자, you need to study hard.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해볼게. to부정사 봅시다. 누가? You가 뭐 해? 뭘 필요해? 머리죠? 어, 머리야 목적어야. 명사용법이 이렇게 명사자리니까. 그래 안 그래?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들어볼까요?
Four-season scarf. Scarves are cool in any season, even in summer. Put on a scarf, and you will look fashionable. You need T-shirt.
자,
Scissors.
자, scarves. Scarves가 뭘까요? Scarf예요. Scarf. Scarf인데 F가 V로 바뀌고 ES 붙은 거예요. 그쵸? Scarves는요, 동사 복수니까 아, cool. 시원한 거야. 스카프 뭐면 시원하니? 무슨 아이스 스카프가 아니고 이게 멋진 이것은, 그치? 멋지대요. In any 어떤 시즌 어느 계절에도 멋있대요. Even in summer. 심지어 even은 심지어 뭐뭐조차 이런 뜻이죠. 여름에조차도 여름조차도 멋있대요. 그래서 put on a scarf 위에 뭐 아닌 거지. Put on 이게 이어동사네. 그치? 입어라. 뭘 스카프를. 명령문으로 시작했네요. And 나왔다 뒤에. 자, 그럼 뭐예요? 그러면 you will look 어때 보일 거야? Fashionable해 보일 거다 이런 얘기죠. 이해 가시죠? 명령 플러스 and. 자, you need 넌 필요하대요. 뭐가? 티셔츠 필요하죠. Scissors 가위가 필요하대요. 자, S 붙는다고 했습니다. 가위는. 자, 그러면은 일곱 번째 어떤지 볼까요?
Steps. 1. Cut off the upper part of your old t-shirt. 2. Put the lower part of the t-shirt on the table. 3. Make cuts along the bottom of the t-shirt to make strips. 4. Pull the strips.
자, 단계입니다. 첫 번째 단계 cut off. 잘라내래요. 뭐를요? The upper part of your old t-shirt. 네 오래된 티셔츠의 윗부분이에요. 자, 잘라내라. 뭘 이거죠? 이거 이 사이에 들어가면 돼야 안 돼? 안 돼? 명사 아니야? 됩니다. 오케이죠? 그쵸? 그래 안 그래? 만약에 cut it off 돼 안 돼? 되죠? Cut off it 돼 안 돼? 이게 안 되는 거지. 그치? 이해 가세요? Upper는 뭐냐면 기준점이 있을 때 이 윗부분은 upper라고 그래요. 윗부분, 아랫부분은 lower라고 합니다. 오케이. 윗부분, 아랫부분 기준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말입니다. 두 번째, put 놓으래요. 뭘? The lower part of the t-shirt를요. 아랫부분을 놔라. 어디에다가? On the table. 이거는 뭐 이어동사입니까? 아닙니까? 이어동사 아니죠. 그쵸? On the table 위에 아랫부분을 놓으래요. 3. 자, 만들어, make, 만드시오. 뭘? Cut. cut를, 그러니까 자르는 걸 만들라는 얘기, 자르는 거를 along the bottom of the t-shirt. 자, along 뭐뭘 따라, 바닥이죠. 바닥 아랫부분 이거 따라서 이렇게 커트를 만드는 얘기야. 뭘 to make 만들기 위해 strips. 이 쇼를 만들기 위해서. 그 다음에 pull the strips. 이 쇼를 잡아당겨라. 뭐 이런 얘기죠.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스카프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질문 보면은 which part of your old t-shirt? 어떤 부분에 네 old 티셔츠의 어떤 부분이 do you need to cut off? 잘라야 돼요. 누가? 누가? You는 뭐예요? Need to Cut off 어떤 부분? The upper, 그쵸? 윗부분 자르는 거죠? Upper part of your old t-shirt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본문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